절묘하고 오늘 니네가 판결한 거 잘 봤다. 야, 1심에서 누가 봐도 유죄인 거를 니네가 기가 막히게 그냥 무죄로 뒤집었더라. 그래서 뭐 이제 너 어떻게 대법관 가는 거요? 아니면 뭐 헌법재판관 될래나? 아니면 뭐 공천 받아가지고 금배지 따는 거요? 어이 새끼야! 야, 나도 좀 껴줘라. 그 잘난 좌파 사법 카르텔에. 어? 나도 좀 거기 껴가지고 떵떵거리고 좀 해먹게. 네가 옛날부터 우리 법인지 뭔지 그거 연구한다고 할 때부터 내가 너 진작으로 내 좌파인 건 알아봤는데, 네가 진짜 이렇게 너의 직업적 양심을 버려가면서까지 이런 젖같은 판결을 내릴 줄은 꿈에도 몰랐다 정말. 뭐? 너 혼자 한 게 아니라 세 명이서 합의해서 결정한 건데 왜 그러냐고? 누가 뭐래? 그러니까 니네 세 명 다 똑같다고 이 새끼야! 그냥 미리부터 무죄라고 딱 정해놓고 쓴 거 아니야 판결문. 아니야? 아니야? 야, 아무리 자리도 좋고 권력도 좋고 돈도 좋다지만 판결이라는 게 씨발 납득이 가야 될 거 아니야, 납득이. 너 솔직히 얘기해봐. 너랑 나랑 15년 전에 저기 스카이 72에서 여름에 골프 친 거 기억나? 기억 안 나? 잠깐만 있어봐. 내가 사진 보내줄게. 갔을 거야. 봐봐. 기억나? 기억나지? 기억나지? 근데 왜 그랬어 이 새끼야! 야, 아무리 시간이 흘렀어도 사진을 보면 누구나 다 기억이 나는 건데, 그래서 사진이란 걸 찍는 건데, 그 사진을 보고서도 같이 골프를 안 쳤다고 거짓말하는 사람의 말이 맞다고 판결을 해? 그리고도 네가 판사야 임마! 뭐? 그 사진이 조작일 가능성이 있다고? 아, 나 씨발 지금 뭐 시골 총구석에서 판사질하고 있다고 누굴 병신으로 하나. 야, 확대한 게 조작이야? 아니, 자고로 조작이라 하면 뭐 얼굴을 바꾸거나 배경을 바꾸거나 뭐 그런 게 조작 아니냐?